네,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coughs> 부활절 새벽 예배 드릴 텐데요. 새벽에는 원래 잘 인사를 안 하는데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만 조용하게 좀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네, 원래 새벽에는 잘 화장을 안 하시고 나오셔갖고 <laughs> 인사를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오늘 부활주일이라 너무 감사한, 참 이 부활주일에 감격스러운 아침을 맞이하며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그 시신 앞에서 향유를 부어드리기 위하여 그렇게 가려고 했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까를 생각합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은 철저하게 돌아가셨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모시던, 사랑하던, 그리고 따르던 예수님은 이제 우리 곁에 없구나라고 생각하던 그때에 그렇게 슬픈 마음으로 무덤에 가면서, 야, 이 무덤에 누가 이 문을, 그 돌문을 열어주고 우리는 예수님께 그 향유를 바르나라는 마음으로 이제 무거운 마음으로 해가 동틀 때에 그들이 찾아갑니다. 한 이 시간쯤 되었겠죠. 이 더운 날씨도 아니고 사람도 아무도 없을 때에 조용히 가고자 하여 걸어갔던 그들의 무거운 마음이 <clears throat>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에 있는 돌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들이 생각했던 돌보다도 훨씬 더 큰 돌문이 굴려져 있었습니다. 4절에 보시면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라고 되어 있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계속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돌아가셨고 또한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을 어느 누구도 조작할 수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마가복음은 그 인간으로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초점을 맞추면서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철저하게 인간의 몸을 입고 돌아가셨고, 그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사망의 모든 권세를 깨고 이기셔서 이제 생명으로 다시금 살아나셨음을 보여주는 것이 마가복음의 말씀이라면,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에게도 죽음이 결코 낙심과 좌절의 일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을 꿈꿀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뻐하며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망의 권세는 결코 어느 누구도 이길 수 없어서 어저께 저녁에 우리가 함께 보았듯이 아리마대 요셉에게 예수의 시신을 건네받은 그들이 철저하게 돌아가신 예수의 시신을 이렇게 끌어안고 세마포에다 감쌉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보아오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그냥 저 먼발치에서도 가까운 곳에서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끌어내린 아리마대 요셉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는 철저하게 돌아가셨고, 그리고 이제 그 돌아가신 예수님을 장사한 아리마대 요셉의 굴은 이제 로마 병정에 의하여 철저하게 지켜지게 되어 있었으며, 또한 그 돌문도 일반 사람들의 힘으로는 결코 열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커서 그들이 놀랐던 거죠. 그래서 4절 아까 읽었던 말씀에 그 돌은 심히 크더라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 우리가 이 당시에 있었던 몇몇의 소문들을 마가복음에 나오는 마가가 완전히 잠재우고 싶었던 거예요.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으나 돌아가시진 않았어. 거의 돌아가시려 그럴 때쯤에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고, 그리고 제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시신은 훔침을 당했고, 그렇게 예수님의 훔침을 당한 시신을 이렇게 돌아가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돌아가시려고 그럴 때에 지극히 잘 이렇게 모셔서 예수님을 다시 건강하게 회복된 다음에 사람들에게 보여준 거야 라고 하는 이상한 소문이 도른 것에 대하여 마가가 분명하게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그 무덤에는 제자들이 가까이 할 수도 없었으며 그 무덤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음을 보여주지만, 성경은 무엇을 말하냐 하면 철저하게 돌아가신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또한 모든 만유의 구원자 되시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셨음을 성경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는 로마 병정에 의해서도 그리고 돌문에 의해서도 결코 막을 수 없었음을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확신하는 건 세상이, 상황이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하던 간에 우리가 분명히 흔들리지 않고 확신할 수 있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살아나셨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셔서 함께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그 사실을 믿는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담대하고 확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이 뭐라 그래도 다른 이들이 무엇이라고 말해도 우리에게는 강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증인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 증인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다 아니라고 말해도 나는 그 사실을 듣고 보았다고 말하며 확실하게 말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법정에서 때때로 설 때 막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막 말할 때에 누군가가 증인석에 앉아서 맹세를 하죠. 미국 같은 데서 성경책에 손 얹어두고 맹세도 하지만 우리는 법정을 두고 맹세하지만 또한 시간을 지나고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 법정 앞에서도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확신에 차서 말하는 사람은 한 10명이 아니라 그러고 20명이 아니라 그래도 나는 맞다고 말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뿔뿔이 흩어져 다 사라져버릴 것 같았으나 그들이 한 명도 흩어지지 않고 함께 모여 기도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였고 예루살렘에 교회가 세워졌고 베드로가 설교할 때마다 막 3,000명, 5,000명씩 예수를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사도행전을 읽으며 가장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베드로가 많은 회중들 앞에서 설교를 해요. 어떤 설교를 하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은 결코 돌아가시지 않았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은 우리들에게는 구약에 주께서 말씀하신 메시아가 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알게 하시며, 이런 설교를 하다가 베드로가 잡혀요. 설교를 하는 중에. 그래서 야, 설교를 하는 중에 잡혀갔으면 <clears throat> 사람들이 야, 듣는 사람도 위험할지 몰라. 그러니 우리도 그 자리에서 피해야 돼. 이게 아니라 그 설교를 듣던 이들이 어떤 모양으로 하냐면, 나도 그 예수를 믿어야겠다. 베드로는 잡혀갔을지언정, 베드로는 감옥에 갈지언정 나는 예수를 믿어야겠다라고 하며 그날에 3,000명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음을 사도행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놀랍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놀랍게 부활하신 역사는 그저 부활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증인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고, 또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부활을 믿는 자들이 자신의 모든 전생애를 다하여 주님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면, 한 가지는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나는 이제 이 땅의 소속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소속이고, 나는 이 땅에서 그냥 내 인생이 언젠가 끝나간다 할지라도 내 인생의 그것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더불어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으며 걸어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더불어 우리의 삶은 그냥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증인된 삶을 믿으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리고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주님이 살아나셨고 부활하셨으며 또한 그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도 동일하게 그렇게 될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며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봐야 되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실 때에도 그들에게 원하신 게 그거였어요. 얘들아, 이 세상에는 너무나 우상들이 많아. 이집트에도 그리고 주변의 나라들에도 뭐 우리가 아는 수많은 우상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독특하게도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무엇을 보여주고 싶으셨냐 하면, 하나님께서 온 땅과 온 우주를 창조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야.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보여주고 싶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이 계속해서 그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했죠. 그러나 오늘도 그 성경의 똑같은 흐름으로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하시는 게 무엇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생명 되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없음을, 생명의 길이 없음을 보여주시며 오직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만 확실한 소망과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지금 이 땅의 가장 큰 어려움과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 예수를 믿지 않아도 착한 일을 하면 다른 종교를 가져도 그리고 그 종교에 열심히 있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종교다원주의와 같은 사람들의 목소리예요. 아니, 뭐라도 열심히 믿으면 되지, 착하게 살면 되지, 사람들에게 좋은 일 하면 되지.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날이 생명의 날이죠. 이들이요, 철저하게 정말 그날 그 자리를 믿지 못하였다는 것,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못하였다는 것이 어떤 장면에서 나오냐면 8절 말씀에서 나오죠. 우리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말도 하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게 그들에게는 일어날 수 없는 일과 같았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에게 지금 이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는 고난주간의 끝자락에 부활절이 있고 이 부활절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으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믿는다라고 하지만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돌아가심이 철저한 슬픔이었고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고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무덤에 들어가 예수의 시신을 찾을 때에 그곳에 흰옷 입은 한 청년이라고 써있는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죠. 그가 살아나셨고 그 무덤과 죽음 앞에 매여 있지 않고 생명으로 살아나셔서 이제 약속하신 예수님의 제자들과 약속하신 갈릴리로 먼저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무덤은 그저 죽음의 자리가 아니라 다시금 일어서는 생명의 자리이고 구원의 자리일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인생의 끝자락은 끝이 아니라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로 올라간 대로 다시 그대로 돌아오리라.
마치 어느 순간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것이 시한부 종말론처럼 사람들이 여기지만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날마다 기다리는 거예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기다리며 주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거죠. 그러니 우리의 모든 생애가 다 끝나기 전에 주님이 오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한 주님의 나라는 그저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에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 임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날부터 주의 거룩한 나라는 이 땅 가운데 선포되었고 그 거룩한 나라의 영광으로 인하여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함께 교회 공동체로 모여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그 거룩한 예배와 은혜의 자리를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한 기자가 그 예수는 분명히 살아있다라는 영화와 소설을 쓴 기자가 자신의 아내가 너무 교회와 예수에 빠져 살자 그가 갑자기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기자로서 진실을 파헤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했는데 내 아내가 저렇게 종교라는 데 빠져서 살아가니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분명한 증거들을 내가 찾아내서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증명하리라 라고 하며 그 사람이 연구의 연구를 그리고 또한 기록의 기록을 사람들의 증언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 헤매던 사람이 결국 마지막에 쓴 책과 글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는 살아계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의 인생을 다하여 고백합니다. 내가 많은 증거들과 증인들을 수집하고 찾아보았는데 <clears throat> 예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면 저 제자들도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저렇게 믿음으로 일어설 수 없었다라고 말하며 이스라엘 땅에 많은 예수님과 같은 메시아들이 일어섰음을 성경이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막 이게 내가 구원자다, 내가 메시아다. 그래서 추종자들이 몇십 명에서 길게는 몇천 명까지도 추종자들이 있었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어디서 흩어졌냐 하면 그 사람들이 죽음으로써 흩어졌어요. 그런데 가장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 전에 두려워서 흩어졌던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에 다시금 모여 세상에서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한 일을 선포하고 다녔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우리 모두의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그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과 영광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말씀하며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증인된 삶으로 살아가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아둥바둥 살아가지 않고 이 땅 가운데 이 땅에 있는 건 막 욕심내지 않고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생명 되시기에 영광 되셨기에 우리가 베풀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때로는 전도하기도 하며 살아가는 거죠. 내게 확신이 없다면, 내게 구원의 은혜가 없다면 어찌 우리가 다른 이에게 그 구원을, 그 확신을, 그 기쁨을, 그 영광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가운데 구원이 있음을 믿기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장례식장에 가면 그 장례식장에서 가장 힘든 장례의 집례가 뭐냐 하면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고 안 믿고는 상관이 없어요. 돌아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장례식이 가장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에게 하나님 나라와 천국에 있음을 자신 있게 말하며 선포하지 못하기 때문에 안타까워서. 근데 또 어떨 때는 그럴 때가 있어요. 모두가 다 대부분의 가족들이 예수를 믿는데 돌아가신 분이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성경을 읽으면서도 찬송가는 무슨 찬송가를 해야 되지? 이러면서도 그냥 마음의 평안함과 위로를 주시는 주님을 마음에 붙들고 장래의 모든 절차 가운데 아쉬움과 슬픔이 있을 때마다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세요. 뭐 이 정도밖에 얘기를 못하는 게 참 안타까워요. 그런데 진짜로 제가 한번 갔던 장례식은 아주 그냥 그 예전에 하던 장례식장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집에서 장례식을 하고 아주 예전처럼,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가족들이 막 문중에 모여 있었는데, 그런데 돌아가신 분의 유언이 교회식으로 나는 교회를 다녔으니 예배 드리고 싶다 그래갖고 막 이렇게 그 들어갔을 때 막 이 상복에 막 이렇게 막 머리에도 이렇게 쓰고 막 이랬던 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갈 때부터 교회 집사님들이 아, 거기 식구들 다 교회도 안 다니고 예수도 안 믿으니 어려운 장례가 될 겁니다. 목사님 가서 우리 기도만 해주고 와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데 갔더니 이제 그러더라고요. 돌아가신 분의 유언이 예배를 드리도록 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라고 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진짜 아무도 예배를 드릴 만한 그 성경책 하나 그리고 또한 예배 찬송가 하나 알지 못하시는 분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그러나 그 예배의 자리가 가장 확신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갔음을 확신하기에 결코 이들에게 아무도 두렵지 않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도 이 장래가 슬프다면, 다시금 그분을 만나고 싶다면 예수를 믿어 이 돌아가신 분이 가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여러분들도 가서 만날 그날을 꿈꾸며 오늘 이 자리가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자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금 체험하는 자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할 수 있었는데, 그게 그냥 너무나 큰 자신감과 담대함이었어요. 그러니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저도 가장 큰 담대함과 확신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 주셨는데 그 모든 사람들의 첫째는 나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구원받았음에 감사하시고 기뻐하며 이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이 부활주일이 그저 교회 안에 있는 절기가 아니라 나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끌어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리라면, 저는 이 부활절을 볼 때마다 교회 안에 있는 몇몇 절기 중에 가장 큰 부활절을 지날 때마다 꼭 이렇게 그 4월 달에 있는 절기 중에 만우절이 생각이 나요. 만우절을 우리가 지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만우절 하루 이렇게 거짓말함으로 다른 날들은 거짓말하지 말고 날마다 지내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 하루만은 그냥 웃으며 다 누가 얘기하던 간에 거짓말로 받아줄 수 있어. 근데 다른 날들은 거짓말하지 마. 이런 거잖아요. 근데 부활주일도요, 그저 1년에 한 번 있는 절기로 끝나는 부활주일의 예배가 아니라 매일매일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매일매일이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기뻐하며 또한 매주 매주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라고 하루의 절기를 기념하여 지키는 거지, 부활절만이 부활하신 날을, 고난주간만이 고난을 기억하는 날을 정말 기억하며 나아가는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활절 새벽에 나와 예배 드리듯이 부활절이 아니라 그냥 평소에 드려지는 날마다의 예배 가운데서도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기뻐하며 예배 드린다. 부활하신 주님을 날마다 그 주님과 동행하며 내가 살아간다 라고 하는 확신과 기쁨으로 날마다의 삶을 살아내시면서 날마다 믿음으로 주 앞에 기도하시고, 그래서 항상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이 새벽에 함께 찬양하는, 그리고 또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천사의 목소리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듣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셔서 모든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시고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며 생명이 있게 하셔서 이제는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거룩한 영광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날마다 기뻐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매주 그리고 매일의 삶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뻐하는 삶 살게 하셔서 우리의 삶의 상황과 환경이 그리고 내 육신의 모습과 여건이 어떠하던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주님 때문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증인된 자로 살아가다가 주께서 부르시는 그리고 주께서 오시는 그날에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새벽을 함께 기뻐하며 예배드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칠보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의 심령 위에 오늘도 찾아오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또한 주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 주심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